아니요? 한 수업 들어가려고요. <laughs> 가는 줄 알고 깜짝 놀라셨나요? 아이, 진짜 밤새서 편집하더라도 할 건 하고 가야지. 그게 맞잖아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와.
그 심장을 먹게 해주지.
우리 에피 갑자기 흥분하는데? 아, 안돼, 미안해. 레이나 뺏어서 미안해. 아, 근데 감시자가 없는 걸 어떡하니.
아쉽네. 50명은 상대할 정도인데 말이야.
어, 그러네. 우리 미러전이네?
이거 올려드림.
미드로 해서 B 가자.
B인 B인.
우와, 뒤에 나왔다.
150인가 모르겠다.
사이트 없는데?
Mid.
어, 사이트 있었는데?
디디 간다. 디디 들어갔어 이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들어갔대. D 들어갔대.
아, 얘 들어간 거 죽은 거임? 메인 쪽으로 해서.
스파이크 설치.
사이트 아닌 듯? 왼쪽 왼쪽. Nice. 좋았다. 들어왔다.
Mid bomb.
둘 둘 둘.
한심하게.
스카이까지.
바이퍼 셰리프.
30초 남았습니다.
형 디디 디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, 여기 여기.
재장전.
Nice.
Nice. 아, 근데 뭔가 저감도가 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님들아, 그지 않아?
월다.
들어온 거 없어? 돌릴 수도 있어 얘네.
딱.
Mid 하나 더. 눈쪽 까줄게, 눈쪽 까줄게.
시야를 훔치겠어. 눈을 가려주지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정말.
이거야. 스카이 형이 사준 총으로 그냥 다 죽여버렸잖아.
각오해.
아, 좋아 좋아.
곧 학살.
찍었음.
B main. B 커튼. Mid 사이퍼 있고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온다.
벌벌 떨어라. 눈 감으랬지. 눈 감아라.
나가자 나가자.
뒤에서 적 발견.
백사 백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Carry.
존나 잘하는데.
So easy야 그냥. Nice.
여기 있어.
결점 플레이.
Nice.
맨 날린다. 시야 차단.
받았음. 아, 다 많다 다 많다. 올라옴.
잘가.
Mid 둘.
궁극기 준비 완료.
하나 더.
뭐야, 이지한 애들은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왼쪽, 왼쪽 끝에, 왼쪽 끝에.
아, 나 다리 부러짐. 잠깐만, 플래시 까줄게. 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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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기다, 플래시 까줘.
같이 가, 같이, 둘이 같이, 둘이 같이.
나와, 나와, 나와.
눈을 가려주지.
Nice.
실망이야가 느껴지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.
레이나님 나랑 똑같은 세팅인데?
우리 같지만
뭐가요?
카람빗에다가 정찰 팬텀.
그거 님 거 먹은 거임. 제트님 그거 요청하세요.
아.
도와줘, 도와줘.
하나 민거 조심.
아, 뭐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개뿌로개들을. 까비?
에라이. 네, 밖에.
죽일 가치도.
Nice. 왼쪽에 매 한 번만 할게.
오케이. 아, 이거 바로 앞에다 맥 까주세요, 그냥.
여기.
바로 앞 맥 까고, 걔 오른쪽.
이쪽이야.
나 이거 왼쪽에다 내가 눈 좀 깔게.
오케이, 오케이.
시야를 훔치겠어.
이때 못해줘요, 지금.
오!
그냥 시간이.
Nice. 에, 나왔다.
이건 무조건.
Nice. 나한테 왔다. Nice. 이거 개피?
적군이 한 명 남았.
Nice. 가운데 설이다, 우리.
올배 쪽 조심.
울베 절대
다 지켜줘.
이미 이겼어.
못와, 이거. 이미 이겼어.
빠져봐.
터널, nice.
Nice.
확실하다?
바이퍼 못 도와줘, 우리.
아, 존나 미안. Mid 둘, mid 둘, mid 둘.
재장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.
65. 한 대 막아. Nice.
적재.
Nice.
까비.
까비.
디디의 레이나 제트 보더라.
방금 여기 사이퍼 있었고, 디디 보는 거면 레이나 여기거나 여기겠다.
디디 한번 잡아봄. 잡았어. 하나 더 잡았어. 족박 컷이야. 제트 계단, 제트 계단.
아, 계단 쪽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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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와, 얘 조용히 나왔다.
중앙에서 적 발견.
Nice.
내 눈이.
이거 사이퍼 B 하나, 그래 A 하나.
가는 중이야.
Mid. 바로 잡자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초 남았습니다.
Cam 아직 사이트 붙어있다 이거.
뒤야, 뒤야, 뒤야.
출동. 실명 성공.
Nice.
어우, nice.
좀 더 침착한 놈이 이겼다.
<laughs>
매치 포인트.
이거 eco하고
디폴트 하자. 오케이 오케이.
얘네 전진 자주 나오거든?
우리 히어로바이 사이퍼 있어.
히어로 바이.
Mid 조심해요.
B 스카인가 보다.
안 나왔어.
하이미드 봐줄게. 빼봐, 빼봐.
째봐. 50.
죽어.
사이퍼 B랑 A 가도 돼. A 하나일 거야.
시야를 훔쳐주지.
가봐야 돼, 거기.
CT.
형. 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없어, 없어.
나이스.
DD 조심. DD, nice.
GG.
이제
고생하셨습니다.
공격팀 승리.
수고하셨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
상대 잘한다, 근데. 상대가 수비를 잘하네, 공격보다. 약간 이렇게 좀 색깔이 있는 팀들이 있다니까? 약간 공격보단 수비를 잘하는 팀들? 후반에 제트가 조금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조금 무서웠어.